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야샤프입니다. 제품 이름은 클라톤입니다. 클라톤 레드 색깔과 남자라면 블루, 블루인데 그냥 블루가 아니라 메탈릭. 야, 이 멋있어요, 여러분. 메탈릭 블루이기 때문에 스파이더맨 있잖아요. 스파이더맨 블루 색깔. 예, 아주 멋진, 약간 광빛이 나고, 예, 퍼포먼스가 있는 그런 body 됐고, 튼튼하게도 되게 튼튼해요, body가. 자, 그리고 서보. 자, 서보가 있어요, 서보. 자, 서보가 엄청 빠릅니다. 서보 보시겠어요? 서보 보시겠어요? 서보. 야, 보세요. 서보도 빨라요. 지금 세팅 한번 이렇게 당겨볼게요. 오, 이거는 뭐 실시간 방송 보더라도 뭐 그게 끝내줘요. 어마어마한 퍼포먼스와 그 다음에 강성, 그 다음에 이런 구동계통에 굉장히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져요. 1, 2, 3, 4, 5인데 5에서 제일 장점이 어디냐면은 바로 뒤쪽에 있는 이거, 뒤쪽 휘어지지 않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1대8 시합용 차, 레이스하는 차라도 이거 따라야 돼요. 이 뒤쪽에 이 torque bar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전하게 있는 거 말고도 샤시가 또 꺾이니까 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샤시 자체에 이 굴곡을 줘가지고 굉장히 튼튼하게 만든 거죠. 이거는 진짜 따라야 돼요. 이거는 프로 사양, 뭐 무겐, 교쇼, 뭐 팀노시, 뭐 테크노 아직까지 안 되는 뭐 아르마가 있어요. 아르마가 정말로 대단한 거예요. 이거 진짜 대단한 왔답니다. 왔다. 일단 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만약에 주식 투자가 있다면은 아르마에 투자하세요. 여러분들 아르마에 투자하면은 여러분들 트랙서스헤드보다 훨씬 잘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아르마가 아직까지 저 라크랄리 안 건드리고 있는데 엑시얼 때문에 얘네 같은 회사잖아요. 얘네가 만약에 엑시얼 같이 이렇게 라크라인까지 만들려면 요 기능에다가 요런 강성에다가 라크라인 기능까지 했으면 살아있는데. 오케이, 출고하겠습니다. 오케이, 전.